안녕하세요. 청년부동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구독자분들 요청으로 인해서 최근에 실제로 거래된 대구시 달서구 남구 아파트에 대해서 조사를 해봤습니다. 현재 댓글창 전부 다 확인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 가장 궁금해하시는 지역들 위주로 브리핑 드리고 있고요. 지금 대구 같은 경우는 입주 물량이 2023년 역대급 최고 물량이 공급이 되고 있죠. 36,000 가구가 공급 예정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수요와 공급이라는 원칙에 의해서 현재 수요보다 공급이 훨씬 많은 상황, 가격은 당연히 하락할 수밖에 없고, 최근 아파트 관련 신조어가 아파트는 오늘이 가장 비싸다, 금리 인상 이자 폭탄으로 인해서 빚내 가지고 투자했던 영끌족들 비명 지르고 있습니다. 해당 영상 보시는 것만으로 기본적인 부동산 시황에 대해서 파악이 가능하실 거고요. 딱 두 가지, 구독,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첫 번째로 대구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대구 월드마크 웨스트엔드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69평이고요. 현재 마이너스 43% 하락 중이고 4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994세대, 고층은 44층, 사용 승인일은 2010년이고요. 용적률은 593%, 건폐율은 47%입니다. 지도상으로 봤을 때 대구 달서구 와룡로 169에 위치해 있고요. 바로 옆에 죽전역에 있는 초역세권 아파트죠. 실거래 기준 지난 2017년 당시 7억대 초반에서 거래가 되던 매물이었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무려 17억 2천만 원까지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냥 미친 상승이 나왔죠. 7억짜리 아파트가 17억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최근에 폭탄 매물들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 바닥 가려면은 조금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최근에 부동산 중개거래로서 9억 8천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현재 고점 대비 마이너스 43% 폭락 중. 기본적으로 차트상으로 봤을 때 12억 위에서 거래가 됐다? 이거 명백히 고점입니다. 반면에 매도 호가 살펴보면은 14억, 15억 5천 최고점이 걸려 있고요. 최저 매도 호가 살펴보면 11억, 11억 5천만 원에 걸려 있습니다. 주변 아파트 매매가 살펴봤을 때 롯데캐슬 그랜드 아파트 12억 정도 하고 이편한 세상 7억, 주변 아파트와 비교했을 때도 상당히 높은 가격대, 거의 뭐 대장 아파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남구 이천동에 위치한 강변타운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23평형, 현재 마이너스 38% 폭락 중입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480세대, 고층은 15층, 사용 승인일은 1994년이고요. 용적률은 250%, 건폐율은 23%입니다. 지도상으로 남구 명동로 68개 19에 위치해 있고요. 바로 옆에 대봉교역이 있는 초역세권 아파트죠. 실거래 기준 살펴봤을 때 지난 2016년 당시 1억 원 중반, 2억 원 초반에서 가격을 형성했던 매물이 2억 9,500만 원까지 상승을 했었고 거래량이 동반된 상승이었습니다. 최근에 갑작스럽게 나온 폭탄 매물은 지난번에 2억 7,500만 원에 거래가 됐던 매물이 1억 8,200, 그러니까 거의 한 1억 가까이가 하락을 한 거예요. 한 방에 1억 8,200만 원에 부동산 직거래로 거래가 완료됐고요.
해당 가격은 지난 2016년 당시 가격으로 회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렇다면 현재 시점 2억 3천만 원 위에서 거래가 된 매물들 명백히 고점이겠죠. 반면에 매도 호가 살펴보면은 2억 8,500, 2억 9천만 원 최고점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최저 매도 호가도 마찬가지입니다. 2억 7천에서 2억 8천만 원의 최저 매도 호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 살펴보면은 해당 아파트가 그래도 좀 저렴한 편이에요. 보통 이제 3억에서 4억 정도 가격을 형성 중에 있고요. 강 건너면은 4억, 마찬가지로 역 근처로서 6억에서 13억까지도 해당 밀집 지역 자체가 좀 비싼 걸로 보이고, 보통 주변 아파트 매물 살펴보면은 2억에서 뭐 비싸면 5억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달서구 월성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34평형, 현재 마이너스 35% 하락 중이고 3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1097세대, 고층은 29층, 사용 승인일은 2009년이고요. 용적률은 278%, 건폐율은 16%입니다. 지도상으로 달서구 조항남로 10에 위치해 있고요. 옆으로는 학산이 크게 있고요. 그 주변으로는 학교들 밀집지역, 근처역으로는 월배역과 상인역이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 지난 2017년 당시 4억 원대 중반을 형성했던 매물이 무려 7억 2천만 원까지 상승을 했었고, 거래 절벽 이후에 폭탄 매물 나오는 하락 추세 지속되고 있죠. 일단 가격 자체가 지난 2017년 당시 가격으로 회귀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최근에 부동산 중개거래로서 4억 7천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35%대 하락 중입니다. 차트상으로 봤을 때 5억 8천만 원 위에서 거래가 됐다? 일단 고점으로 볼 수밖에 없어요. 반면에 매도 호가 살펴보면 아직까지도 6억, 7억 정도의 최고 매도 호가를 형성 중에 있고요. 최저 매도 호가는 4억 8천에서 4억 9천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 살펴보면은 보통 3억에서 4억, 5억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는데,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이편한 세상 같은 경우는 주변 아파트 대비 그래도 좀 비싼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남구 봉덕동에 위치한 화성 파크드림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28평형, 현재 마이너스 30%대 폭락 중이고 방 3개, 화장실 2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332세대, 고층은 20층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2019년, 용적률은 260%, 건폐율은 23%입니다. 지도상으로 대봉로 14길 30에 위치해 있고요. 바로 옆에 신천을 끼고 있는 신천 뷰가 나오는 아파트로서 인근 역으로는 명대병원역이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 지난 2017년 당시 2억 원대 중반까지도 내려왔던 가격이에요. 무려 5억 3,500만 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역대급 상승기에 접어든 바가 있었고, 최근에 나온 폭탄 매물들 3억 7,200만 원의 부동산 중개거래로 완료가 됐습니다. 현재 시점 단기적으로 바닥권을 그리고 있는 모습인데, 충분히 여기서 바닥 뚫고 지하실로 갈 가능성이 있는 데다가 기본적인 고점은 4억 중반 이상에서 거래가 된 매물들 고점이라고 볼 수밖에 없겠죠. 반면에 매도호가 살펴보면 4억 8천만 원, 5억 7천만 원 최고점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최저 매도호가는 3억 5천만 원, 3억 5천5백만 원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 살펴보면은 신천을 끼고 있는 아파트들 2억에서 3억 정도 형성이 되어 있고 바로 뒤로는 4억, 마찬가지로 3억대 후반, 그 위로는 3억대 초반 정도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남구 대명동에 위치한 교대역 동서프라임 36.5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30평형, 현재 마이너스 27%대 하락 중입니다. 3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268세대, 고층은 18층, 사용 승인일은 2017년이고요. 용적률은 228%, 건폐율은 21%입니다. 지도상으로 이천로 19길 81에 위치해 있고요. 바로 옆에 교대역이 있는 역세권 아파트로서 근처에는 영선초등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 2016년 당시 2억 원대 초반 가격이었죠. 놀라지 마세요. 4억 8,800만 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2배가 넘는 상승세가 나왔었고 최근에 폭탄 매물들 나오고 있습니다. 부동산 직거래로서 3억 5,600만 원의 거래가 완료됐고요. 하지만 추세적인 하락세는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 기본적으로 4억 위에서 거래가 됐으면 고점이다 볼 수밖에 없겠죠. 반면에 매도호가 4억 9천 5억의 최고 매도가를 형성 중에 있고 최저 매도가는 3억 2,800에서 3억 3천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 살펴보면은 교대역 바로 옆에 4억 2천짜리, 그리고 보통 3억대 초반에서 4억대까지 비슷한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부동산 시장이 지속적으로 폭락을 하다 보니까 언제 매수해야 되나 이런 타이밍을 보고 계신 구독자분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인플레이션으로 촉발된 전 세계적인 금리 인상 기조는 현재까지도 진행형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역사를 알면 미래를 알 수가 있죠. 부동산 시장은 역사적으로 봤을 때 금리 인상기가 끝날 때까지 지속적으로 폭락을 했어요. 그리고 끝나고 나서도 1년에서 바닥을 다지는 흐름이 나온 바 있는데요. 그렇다면 2023년 부동산 시장은 금리 인상 시기가 끝날 때까지 폭락의 정점을 맞이할 것이고 2024년부터는 바닥을 다지는 시기가 시작될 것이다. 하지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변동성이라는 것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가격을 체크를 해야겠죠. 우리 청년부동산 채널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반드시 최근 실거래 매물들 위주로만 브리핑을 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다른 거 바라지 않겠습니다. 딱 두 가지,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